체크할게. 아, 오셨어요? 아, 경기청에서 오셨죠? 안녕하세요. 저그 파주서 김상우 형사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그 페이퍼고요. 이거 하나씩 받으시고. 예. 아, 일단 저희가 <laughs> 이거를 다 기록을 남겨야 돼서 녹화를 해야 되는데 제가 쓰겠습니다. 예, 이걸 근거로 네, 오늘 저희가 네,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네, 받으시고 받으시고. 예. 예, 그러면 시작을 할까요? 네네. 먼저 피해자 이름은 신미순입니다. 나이는 58세고요. 10년 넘게 이 집에서 식모로 일을 해왔습니다. 뭐 이 부검을 해봐야 알겠지만 그 자상으로 보여지는 상처 여러 점이 복부와 가슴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과다 출혈 등의 이제 사인으로 보여지고요. 일단 그 범인은 이쪽 그 문 뭐야 저? 예? 아, 그 혹시 고신 아카산이에요? 아, 근데 현장에 왜 나왔대요? <clears throat> 아, 예. 괜찮으세요? 아, 예. 그러면 진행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범인이 이 문, 저 어디까지 했었죠? 아, 예. 그래서 범인은 식모를 죽이고 안방으로 이동을 해서 강 회장까지 살해하려고 했었습니다. 아, 예. 그 안방 말고 다른 데는 문이 다 닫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 집의 구조를 잘 아는 사람이라는 거겠죠? 아니면 뭐 식구라거나. 근데 아이러니한 점이요. 이 집에 살고 있던 사람이 강 회장과 식모 둘뿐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오가는 외부인도 굉장히 드물었고 심지어 마누라는 작년에 이혼을 하자마자 딸을 데리고 베트남으로 갔습니다. 아, 저 사람입니다. 이름은 지동철이고요. 나이는 34살입니다. 강 회장이 불렀던 대리운전 기사거든요. 예예. 범인 얼굴은 보긴 봤는데 너무 어두워서 얼굴 식별은 불가고요. 그나마 저 사람이 앰뷸런스 오기 전까지 지혈을 잘 해줘서 겨우 지금 목숨이 붙어있는 상태인 거죠. 뭐야 이게? 뭐? 아니, 자상인데 웬 탄피야. 아, 골치 아프게 생겼네. 씨. 일단 오케이, 알았어. 팀장, 그 일단 국과수에 바로 보내서 우선적으로 조사 부탁하고, 다른데 탄피 없는지 잘 뒤져봐 빨리. 오케이, 알았지? 빨리 빨리. 일단 여기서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